이제 1분 만에 친구 만들기 시작. 여기서부터 딱 1분 정도 그 사이에 친구가 됩니다. 자, 옛날 게임들이 좋아하는 이제 고대 문명 어쩌고저쩌고 이야기할 거고요. 네, 고대 문명이 있었는데 망했다. 니들은 이러지 마라. 대충 이런 뜻이에요. 그런 걸 경고하려고 나를 만들었다. 그리고 엘릭서라고 하는 걸 줍니다. 자, 이런 거 좋은 걸 주니까 친구가 되는 거지.